네, 우리 찬송가 삼백십이 장, 찬송가 삼백십이 장입니다.
찬양하겠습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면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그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 다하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clears throat> 네, 오늘 아침 묵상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사십오 장 이십이 절입니다. 이사야 사십오 장 이십이 절. 우리 제가 거기 개역 개정, 개역 한글 두 가지 적어놨잖아요. 개역 한글로 같이 읽겠습니다. 오늘은 진하게 표시되어 있는 걸로 같이 읽겠습니다. 땅끝의 모든 백성아 나를 앙망하라. 그리하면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왜 <clears throat> 개역 한글로 했는지 보시면 이제 눈치가 채실 것 같은데, 오늘 기, 어, 제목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인데, 같은 구절이 개역개정은 내게로 돌이켜라 이렇게 음, 번역이 되어 있고요. 개역 한글에서는 나를 앙망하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앙망하다가 정확하게 어떤 뜻인가 좀 살펴보면 밑에 각주를 한번 보세요. 이 앙망하다의 앙자는 우러러보다 할 때 앙자고요. 망자도 망자는 이제 바라다, 희망하다, 원하다 이럴 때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 뜻으로 이제, 이제 해석이 돼요. 첫 번째는 자기의 요구나 희망이 실현되기를 우러러 바란다 이런 뜻이고, 이제 이런 표현을 주로 편지글에 사용하게 되고요. 두 번째가 이제 주로 우리 성경에서 이제 사용하는 뜻이 이제 두 번째 뜻입니다. 존경하는 마음으로 우러러 보다, 우러러 보다. 그러니까 영어 <clears throat> 영어 성경을 보면은 어, look to me, 나를 봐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Look to me, 나를 봐라. 그래서 땅끝의 모든 백성들아 나를 봐라, 나를 봐라, 나를 앙망하라. 그리하면 구원을 얻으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개역개정보다는 개역 한글이 더 원문에 가깝고 또 어, 의미가, 말씀의 의미가 더 분명하게 드러난다는 것을 가정하에 이렇게 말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 주시고 구원해 주시기를 우리는 기대하고 있습니까? 이 질문, 여기 아니오라고 대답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하나님을 믿지 않더라도 복을 바라고 구원을 바라는 거는 어느 인간이나 다 마찬가지죠. 근데 그 복, 그 구원을 누구에게 구하느냐가 이제 그 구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입니다. 무교라고 할지라도 복을 바라고 구원을 바라는데 그 대상이 자신에게 있는 거죠. 결국 무교라는 것은. 그래서 그 사실 그래서 무교도 종교의 한 종류라고 할 수 있어요. 결국에는. 자, 그러나 하나님은 이런 우리의 기대와 바람에 대하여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뭐라고 하세요? 나를 앙망하라. 나를 앙망하라. 그리하면 구원을 얻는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영적으로 가장 어려운 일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이죠.
이게 무슨 이야기인가? 우리는 오히려 그분의 복 때문에, 그분이 주시는 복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왜 그런가? 인간은, 우리는 쉽게 선물, 복에만 집중하고 정작 선물의 주인에 관해서는 생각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분을 놓치기 때문에. 그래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늘 좋은 것만 주세요. 하나님에게서 악한 것이 나오는 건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만 모든 것의 원천은 하나님이시지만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죄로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 시선, 생각, 판단 모든 것이 늘 <clears throat> 죄라는 <clears throat> 그 굴레 안에서 바라보고 생각하고 판단하기 때문에 그게 이제 왜곡되는 거죠. 늘 편향되고 왜곡되고 경도되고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그 인간의 본성 때문에 이런 문제가 나타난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반대로 생각해 보면 고난은 거의 언제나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게 해요. 결과적으로. 하나님께서 그래서 오히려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실 때가 종종 있습니다. 심지어 우리가 하나님께 반역하는 것조차도 나중에 결과적으로 보면 온전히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그런 계기로 삼으시죠. 모든 것을 합력해서 선을 이뤄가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우리는 경험적으로도 그렇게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복은 우리의 시선을 자꾸만 다른 데로 돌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왜 그런가? 자기 만족 때문에, 안일함 때문에. 계속 복만 받으면 우리는 어떤 착각을 해요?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고 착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우리의 본성이, 죄로 기울어져 있는 우리의 본성의 결과예요. 사실 산상수훈의 기본적인 교훈, 아니 성경의 모든 교훈이라고 할 수 있죠. 그것들은 <clears throat> 우리의 모든 관심사를 어디에 집중하라고 이야기하냐면 결국 하나로 모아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몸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 여호와께로 집중하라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성경의 전체 교훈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하나님이세요. 여호와예요. 그래서 우리의 전 존재가, 우리의 전 인격이 하나님께 헌신해라, 온전히 하나님께로 돌이켜라 라고 하는 것이 성경의 교훈이죠.
자, 그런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 중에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기독교인은 이러이러해야 한다라는 머릿속 이미지, 머릿속 이미지라는 것은 한 줄, 두 줄 내려오시면 밑줄이 있는데 사실 결국에는 그것들은 이 우리가 만든 종교적 틀이고 이상형 또는 이상향이죠. 그렇죠? 그런 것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미지를 다른 사람들의 삶 속에서 바라보려고 하는 경우들이 꽤 있어요, 우리가. 그런 것들은 결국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을 방해합니다. 이게 무슨 이야기인가? 우리가 성경의 교훈을 받고 그래서 어떤 기독교는 이런 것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마음속에 품는다면 그건 결국 자신에게 적용할 필요가 있는데 꼭 남에게 적용하고 그리고 남의 어떤 그 교훈을 나에게 다시 또 적용하려고 하는, 계속 그런 식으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직접 나를 봐라, 나를 바라보라, 나를 앙망하라 라고 말씀하시는데 거기에는 온전하게 집중하지 않고 자꾸 주변의 것들, 남의 이야기, 남의 경험, 간증이 그래서 사실 좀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간증은 객관적이기보다는 주관적이거든요. 그렇죠? 성경의 교훈적이기보다는 자신의 경험적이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일반화하기가 매우 매우 어려워요. 그래서 간증을 할 때 우리가 주의해야 할 점은 어, 과거와 현재를 나누고 과거와 현재를 나누는 기준을 하나님을 만난 것으로 하고, 그리고 우리가 이후에 복을 받았다라고 분명히 이야기를 하는데 그 복 주시는 분이 누구신지를 분명하게 밝혀야, 밝혀야 그래야 간증이 어, 어, 보다 더 객관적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해하지 않도록, 왜 저 사람은 저렇게 하는데 저렇게 해주시는데 나는 이렇습니까? 나는 왜 여전히 이렇습니까? 이런 불평이 나, 불만이 나오지 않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대신에 머릿속 이미지를 기준 삼아서, 그러니까 내 생각이죠. 내 기준이죠. 내 판단이죠. 그걸 기준 삼아서 서로를 평가하고 반대로 나 자신을 정죄하는 오류에 빠지게 되는데, 이게 결국 뭐예요, 여러분? 율법주의고 공로주의잖아요. 결국에는 온전하게 하나님 바라보지 못하고 늘 요렇게 해야 무언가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내가 지금 어려운 것은 더 뭔가 하지 못했기 때문에 더 해야 한다라는 그런 어떤 강박관념, 그리고 그걸 또 악용해서 어, 잘못된 길로 이렇게 목회자들은 성도들을 잘못된 곳으로 인도해 가는 경우도 우리는 더러 종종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건 구원이 아니에요. 그런 건 구원이 아니에요. 구원은 매우 매우 단순해요. 복잡하지 않습니다. 사실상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를 앙망하면 너는 구원을 현재형이에요. 받은 것이다. 받은 것이다. 받을 것이다가 아니에요. 미래형이 아니라 지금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은 현재적이고 확정적인 사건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집중하면 우리는 우리가 찾고 있던 것을 발견하게 될 것이, 될 것이죠. 물론 우리는 하나님에게서 주의가 흐트러지고 그분께 짜증을 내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신실하신 하나님이시고 변함없으시고 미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뭐라고 늘 말씀하세요? 나를 앙망하라. 그리하면 구원을 얻으리라. 이건 이 변함이 없습니다. 여기에 하나님께서 뭘 자꾸 덧붙이시지 않아요. 않아요. 이걸 완성하시기 위해서 우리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것이고, 다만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면서 어, 말씀하신 바는 그거죠. 내게로 나아오라. 내게로 나아오라. 주일 말씀 생각해 보시면 좋겠어요. 내게로 나아오라. 예수님께서 저기에 생수가 있다. 거기에 가서 생수를 먹으라라고 말씀하시지 않고 나에게 나아오라. 내가 생수를 주겠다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럼 바꿔 말하면 오늘 말씀에 보면 나를 앙망하라와 똑같은 거죠. 나를 앙망하라. 그래서 이렇게 권면합니다. 잠에서 깨어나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잠에서 깨어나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여기서 잠이라는 건 결국 하나님 바라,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 외의 모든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무엇이든지 간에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봐야 한다. 그래서 그분 안에서 나의 소망을 세워야 합니다. 수많은 일이 우리를 짓누를지라도 그것들을 밀어내고 하나님만 바라보겠다는 결단이 그래서 우리 안에 있어야 돼요. 우리의 어려움, 우리의 시련, 내일에 대한 걱정, 이게 다 뭐예요, 여러분? 하나님 없을 때 나타나는 결과들이잖아요, 결국엔. 두려움, 어려움, 불안, 또 뭐가 있었죠? 한 개 더? 제가 맨날 세 개 말씀드리는데 외로움, 세 가지. 세 가지. 인간이 해결할 수 없는 결핍, 두려움, 어려움, 저기 불안함, 그다음에 외로움. 이것들은 그래서 하나님만 바라볼 때 다 온전하게 사라지는 거예요.
하나님 믿는데, 믿는다고 이야기하는데 왜 불안한가, 왜 여전히 어려운가, 왜, 왜 외로운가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면, 아, 내가 어느 순간 하나님 바라보는 것을 멈추고 다른 것을 지금 바라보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하나님으로 날마다 채워지지 않으면, 하나님만, 하나님을 날마다 구하지 않으면 우리는 계속 너무 쉽게 그 이전의 모습으로 회귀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고 말씀 맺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순간 구원은, 다른 말로 하면 복은, 그 복이라는 것은 결국 평강이죠. 내 삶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순탄하게 가는 것, 그것이에요. 그게 내 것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실 때에 음, 다시 한번 나에게 하나님이 있는가 없는가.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 안에 계세요. 늘 우리와 함께 하세요. 어, 잠시 떠나가셨다가 다시 오시거나 하시지 않으세요. 그런데 나의 사실 믿음의 수준이 그 의식이죠. 결국에 그것은 어, 내가 온전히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고 의식하고 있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체험받지 못하고 있다면 즉시 나타나는 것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세 가지의 결핍입니다. 그래서 그 나 내가 혹시 내가 지금 그러한가라고 하면 분명하게 진단해드렸죠. 그것은 하나님이 없습니다. 그리고 문제만, 문제 원인만 말씀드린 게 아니라 해결책까지 말씀드렸어요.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그러면 우리는 구원, 복, 평강을 얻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온전히 구하면서 오늘 하루 믿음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온전히 살아내었으면 좋겠고요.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누리셨으면 좋겠어요. 누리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저희들에게 늘 복을 주시고 구원을 주시고 이 어려운 세상 가운데에서도 늘 우리를 넘어뜨리고 시험하는 세상 가운데서도 항상 평강을 허락하시고 온전히 마음 가운데 하나님 주시는 은혜로 충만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런데 저희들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온전히 누리지 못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을 때, 세상에 기웃거릴 때, 하나님보다 내 자신이 커질 때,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와 복, 평강을 누리지 못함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의 이 어리석음을 <clears throat> 용서하여 주시고 이 어리석음의 원인과 또 해결 방안을 우리에게 말씀하셔 해 주셨사오니 하나님, 그 하나님의 놀라운 방법대로 그 놀라운 은혜의 수단을 가지고 온전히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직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우리가 온전히 그 구원의 하나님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